요새 토마 녀석이 안 보이네. 또 뭘 하고 있는 거야?
뭐 하긴 또 쓸데없는 일이나 하고 있을 게 뻔해. 술자리에 나갔다가 돌아와서 청소나 하겠지.
그런 사람이 많아져서 무사의 혼이 몰락한 거야. 입만 살아서 검은 다 녹슬었지. 몬드의 피까지 흐른다고 들었는데.
어쩐지 아가씨는 왜 하필 그런 사람을 썼나 몰라.
요 며칠 계속 비가 와서 잠을 설쳤어. 응? 여기 모여서 뭐해요? 무슨 일 있어요?
치, 쉬면서 수다 떨고 있던 것뿐이야. 가자. 아직 할 일이 많아. 우린 바쁜 몸이라고. 토마, 너도 긴장하는 게 좋을 거야.
수고 많으세요. 휴가 끝나고 한번 고민해 볼게요. 미안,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서 좀 늦었어. 응, 다 들었어. 별거 아니야. 무리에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은 구설수도 많지. 그건 어디나 똑같아. 뒤에서 몇 마디 하는 걸로 불만이 해소된다면 그러라고 해. 카미사토 가문에겐 그리 나쁜 일도 아니니까. 안 그래? 응? 네가 그렇게 생각한다니 나도 기뻐. 근데 굳이 그럴 필요 없어. 야시로 봉행의 가사 관리원은 최대한 눈에 띄지 않는 게 좋아. 하지만 주인은 손님의 의사를 따라야지. 아이디어가 있으면 얘기해줘. 괜찮은 의견이라면 나도 얼마든지 함께할 의향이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필요하면 찾아와.
아, 이러면 곤란한데. 어, 넌 아가씨의 친구지? 실은 최근에 문제가 좀 생겨서 어떻게 해결할지 의논 중이었거든. 우린 다음 달에 축제를 준비하기 위해 특별히 다른 섬에서 값비싼 제사 도구를 구매했어. 근데 화물선이 강풍을 마주쳐서 화물이 전부 바다에 가라앉았지 뭐야. 다른 섬에 다시 사러 갈 시간은 없어. 지금은 유사쿠라고 하는 나루카미 섬 현지 상인한테 살 수밖에 없을 거야. 급한 사정을 눈치챘는지 정말 교활하게도 가격을 터무니없이 올렸더라고. 이건 누가 봐도 바가지잖아. 아, 정말 고민이라니까. 우리도 해봤지. 근데 전혀 안 통해. 아무래도 전에 야시로 봉행과 불화가 있어서 전에 그 사람이 우리한테 싸구려 제사 도구를 팔아서 환불하고 폭로한 적이 있었거든. 그때부터 앙심을 품었겠지. 어떻게 온 복수의 기회인데 순순히 타협하진 않을 거야. 야시로 봉행은 상인을 직속으로 관리할 권한이 없어. 소송은 오래 걸리고 축제는 코앞이라고.
카즈마사 씨랑 후루사와 씨는 이미 그쪽으로 갔어. 잘 해결될지 모르겠네. 아, 축제가 무사히 열려야 할 텐데.
그 일 말이구나. 소문은 들었어. 널 대접한 뒤에 시간 나면 처리하려고 했지. 장담은 못해. 그 상인과 얘기를 해봐야 알겠지. 관심 있으면 같이 갈래? 네가 기뻐할 만한 일을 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야시로 봉행에 골치 아픈 일에 끌어들였네. 응? <laughs> 그래? 그럼 나도 힘내야겠네. 어쩔 수 없지. 그게 네 소원이라면 나도 노력해볼게.
이 가격은 너무하잖아. 지금 시비 거는 거야?
축제에 지장이 생기게 했으니 우리도 더는 못 봐줘. <clears throat> 사람 살려! 야시로 봉행무사가 사람 때린다!
이봐, 조용히 해!
이런, 알겠으니까 침착해. 안 건드린다고! 야시로 봉행이 강매한다! 도신병사는 어딨지? 살려줘!
치, 협상은 건너갔군. 가자고.
같이 가! <laughs> 겨우 이 정도로 날 협박하려 하다니. 에? 너흰...
또 만났네요.
잠깐! 넌 야시로 봉행의 충견 포마잖아! 네 녀석이 내 물건을 불량이라고 하는 바람에 텐료 봉행소에 그렇게 오래 수감됐었다고!
내가 누명 씌운 것처럼 말하지 마세요. 물건이 불량이었단 건 당신도 잘 알잖아요.
답답한 녀석. 해마다 그 많은 축제에 사용되는 촛불만 해도 얼만지 알아? 반을 불량품으로 바꿔도 아무도 몰라. 엄청 이득이라고. 선심 써서 너희랑 같이 장사해서 돈 좀 벌려고 했는데 오히려 날 신고하다니. 이제 너희가 나한테 빌 차례야. 내가 돈 좀 더 받아도 할 말 없겠지? 이미 알아봤어. 야시로 봉행의 선박 화물이 파도에 휘말려 전부 바다에 가라앉았다고. 축제가 곧 시작인데 지금 물건을 제공할 수 있는 건 나뿐이지. 축제가 망해서 야외공사나 쇼군님의 노여움을 사면 훨씬 골치 아플 텐데. 잘 생각해보라고.
에이, 사장님, 쌀쌀맞게 굴지 마시고. 어차피 제사도구는 저희 외에 구매하는 사람도 없잖아요. 빨리 화해하는 게 그쪽한테도 좋죠.
수작 부리지 마. 급한 사람은 너희지 내가 아니야. 물건이 내 손에서 썩는다고 해도 손해만 좀 볼 뿐 아무것도 아니야.
아, 아무래도 협상하긴 글렀네.
알면 됐어. 제시한 가격에 안 살 거면 축제 때 웃음거리가 될 준비나 하라고. 난 더 낭비할 시간 없어서 이만. 돈이 준비되면 그때 다시 찾아와.
하... 그러게 얘기를 계속할 생각이 없어 보여. 아무래도 텐류 봉행소에 수감됐던 기억이 그리 좋진 않았나 봐. 그럴 필요 없어. 유사쿠 씨의 행동에 화는 나지만 따지자면 야시로 봉행이 일을 잘못 처리한 거지. 물건은 우리가 잃어버렸으니 우리가 책임지고 해결해야 해. 안 그러면 야시로 봉행의 위상도 추락하고 말 거야. 가자. 만날 사람이 있어.
내 입맛을 만족시킬 신기한 요리가.
오, 토마 아니야? 한동안 안 보이더니 전에 이도 쪽에서 활동한다고 들었는데 그 후 소식이 없더라고. 이분은
제 친구예요.
친구? 어느 쪽에서 일하는 거지?
에이, 그런 친구 아니에요. 이익으로 얽힌 관계가 아니랍니다. 같이 산책이나 하려고 했는데 또 사건에 휘말렸네요.
<laughs> 그렇구나. 실례했군. 오늘은 무슨 일로 온 건가? 자넨 용무가 없으면 오지 않잖아.
전에 철광이 부족하다고 하셨잖아요. 그 뒤로 어떻게 됐나요?
왜? 괜찮은 공급처라도 있나? 소식이 느리군. 얼마 전에 우리 쪽에서 높은 가격에 매수한다는 소식을 퍼뜨렸더니 수많은 상인이 외지에서 물건을 운송해 오고 있어. 이번 매수에 맞추기 위해 대출까지 하며 선점하려는 사람도 있다더군. 자네가 지금 출전하기엔 늦었다고.
그럼 그 많은 철광을 단번에 매수하는 건 무리겠네요.
맞아. 그래서 몇 곳만 골라서 구매하려고 후보 몇 개 추려놓긴 했는데 아직 고민 중이야.
그렇다면 제가 아이디어 좀 내드릴까요? 요즘 철광 운송이 잦아서 주시하고 있었거든요. 어디 품질이 좋고 어디 가격이 낮은지 정도는 다 알고 있죠.
어? 그럼 명단 보고 어디 한번 말해봐.
이 두 곳은 철광을 판매한 지 오래됐고 품질이 안정적이지만 가격이 좀 높아요. 협상으로 제시한 가격의 8할 정도로 낮출 수 있을 겁니다. 이쪽은 최근 이도에서 떠오르는 상인인데 이익을 적게 보면서 많이 팔죠. 품질이 나쁘진 않은데 하자가 좀 있어서 신중히 검수해야 해요. 그리고 여긴 대출로 급하게 구한 물건이라 품질이 안정적이지 않죠. 가격도 그리 싼 건 아니라 추천하지 않습니다.
잠깐, 이 사람은 무슨 뜻인지 알겠군.
<laughs> 저한테 아주 중요한 일이니 부디 좀 도와주십시오.
뭘, 어려운 일도 아닌데 당연히 도와야지. 마침 나도 부탁할 일이 있어. 요즘 운송된 철광이 여러 번 약탈당해서 말이야. 도와줄 방법 있나? 특히 곤다 마을에서 이나즈마 성까지 오는 길에 사고가 잦아.
좋아요. 얼른 갔다 올게요. 궁금한 게 많을 것 같은데 나중에 설명할게. 이제 몸 좀 풀어볼까나?
벚꽃 눈보라. 야,
아이쿠, 아파라. 저 무슨 마물이 이렇게 많아. 귀찮게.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당신들은
야스타케 씨의 의뢰로 운송을 도우러 왔습니다.
잘 왔군요. 철광을 어떻게 옮길지 고민이었는데 혹시 돈 내야 되나요?
아니요. 이건 야스타케 씨에게 빚진 거예요. 감사 인사는 그분한테 하세요. 시작할까?
얍,
조심해. 마물이 더울지도 몰라. 곧 도착이야. 힘내자. 여기까지 옮기면 되죠?
정말 고맙습니다. 갑자기 마물이 튀어나와서 어떻게 할지 고민이었어요.
남은 길은 안전할 거예요. 그럼 먼저 가볼게요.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별 말씀을요. 이제 가자. 걱정 마세요. 물건은 안전하게 운송했어요.
다행이군. 네가 부탁한 일도 사람을 보내서 처리 중이니 곧 소식이 있을 거야. 너도 고생이네. 개인 시간도 없을 정도로 늘 뒤에서 이런 일을 처리하잖아. 며칠 뒤에 모임이 있는데 그때도 좀 와줘야겠어. 몇몇 상회가 이익을 두고 다툴 것 같으니까 네가 나서줬으면 해.
네, 기억나요. 제가 직접 갈게요.
그리고 얼마 전에 사카이 씨가 그 사람한테 돈을 빌려줬다고 들었어. 네가 관심 있을 것 같아서.
어? 그럼 또 찾아가서 얘기해봐야겠네요. 이번 일은 정말 감사해요.
천만에. 그럼 난 먼저 가지. 며칠 후에 보자고.
반은 해결했네. 그분은 텐료 봉행의 군수장교야. 텐료 봉행의 외부 조달과 무기 정비를 담당하지. 무기를 제작하려면 원재료를 구매해야 하니까 관련 철광 무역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지. 방금 그와 철광 비즈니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던 거야. 상관없어 보이지만 곧 알게 될 거야. 가자. 다음 친구를 만나러 가자고.
아, 토마, 왔어? 방금 야스타케 씨가 사람을 보내서 얘기해줬어. 근데 이 일은 좀 어렵겠는데.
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그래, 그가 돈을 빌린 건 맞지만 상환 기간이 아직 꽤 남았어. 미리 재촉해서 좋을 게 없다고.
근데 상환 기간이 그렇게 긴 건 애초에 야시로 봉행과 거래를 했기 때문 아닌가요? 우리 야시로 봉행이 그 특권을 회수하면 바로 돈을 갚아야죠.
그렇긴 하지만 결국 욕먹는 사람은 나라고. 우리 같은 소자본 상인한텐 안정이 최고야. 이런 풍파는 적을수록 좋지.
그러지 말고요. 저번에 야박석 갖고 싶다고 하셨죠? 저희가 구해볼게요.
하지만 야박성만으론 좀...
전 충분하다고 보는데 욕심이 과하면 화를 부른다고요. 안 그래요?
너... 알겠어. 야박성만 구해준다면 한번 해보지 뭐.
좋습니다. 그럼 우린 가서 야박석을 구해오자. 이 정도면 됐죠?
그래, 나머진 나한테 맡겨. 만족할 만한 결과를 가져올 테니. 근데 토마 너 성격이랑 수완이 천이랑 똑같네. 하나도 안 변했구먼. 앞으로도 갈등 없이 서로 협력하는 관계가 됐으면 좋겠군.
걱정 마세요. 야시로 봉행을 해치지만 않는다면 즐겁게 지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행이고 이만 가보지.
안심해. 다른 사람의 약점만 노리면 자신의 약점도 들키기 쉽지. 일단 야시로 봉행소로 돌아가자.
아, 어떡하지?
가서 굽신거리면 상인이 좀 봐줄까?
아마 안 될걸. 그래도 별다른 방도가 없으니까 가서 빌어보자.
그럼 무사의 혼이...
가주님께 문제가 생겼는데 우리가 모욕당하는 것쯤이야. 이것도 무사혼의 일부라고!
아, 아무도 없어요?
저 사람이 왜 온 거야?
우릴 조롱하러 온 거겠지.
어쩔 수 없지. 준비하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물건은 원가, 아니 반값으로 팔게요.
뭐지?
토마 씨 계세요? 방금은 제가 잘못했어요. 얼마든지 팔겠습니다. 부족하면 창고에 재고가 있으니 충분할 겁니다.
이번에도 가짜를 섞진 않았겠죠?
그럴 리가요. 절대 없습니다. 제 명예를 걸고 보장하죠. 하자는 없습니다. 그러니 제발 제 밥줄을 끊지 말아주세요.
하자가 없다면 들여오세요. 검품이 끝나면 당신 문제도 자연스레 해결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들여올게요.
그러니까 빨리 화해하는 게 모두에게 좋다니까요. 문제가 해결됐으니 우리도 가자.
방금 그 상인 토마한테 사과한 거야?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이봐, 토마. 어라, 어디 갔지? 방금 여기 있었는데.
좋았어. 바닥 청소 끝! 아, 이제 울타리에 먼지를... 하루밖에 안 쉬었는데 먼지가 벌써 이렇게 쌓이다니. 그래서 청소는 매일 해야 된다니까. 그 상인이 그랬잖아. 그 물건들이 안 팔려도 아무렇지 않다고. 하지만 아예 밥줄을 끊어버려도 아무렇지 않을 수 있을까? 야시로 봉행이 상업에 직접 개입할 순 없지만 마침 내가 그 상인의 중요 고객 몇 명을 알아서 비공개적으로 처리했어. 물건이 안 팔리고 자금을 회수할 수 없고 대출도 못 갚는다면 절박해지겠지. 그리고 정보를 좀 흘려줘서 문제가 뭔지 깨닫게 해주면 알아서 찾아오게 돼 있어. 그리 대단한 건 아니야. 이런 문제는 예전에도 많이 해결했으니까. 네가 다른 사람들이 날 높이 평가했으면 좋겠다고 했던 건 그다지 신경 쓰지 않아. 난 카미사토 가문의 가사 관리원이잖아. 평판은 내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 오히려 평판이 너무 좋으면 일처리에 방해만 돼. 뒷담을 듣고 나 대신 화를 내줬지? 그럼 넌 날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 안 한다는 거잖아. 그걸로 충분해. 곁에 있는 사람들이 날 이해하면 그걸로 됐어. 이번에 야시로 봉행이 위기를 넘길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마워. 다음에는 제대로 대접할게. 이번에 빚진 것까지 말이야.